자, 이제 흑우분들 진짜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일단은 화빈님 한 계정에 쓴 금액 삼백육십팔만 사천사백 원, 카이야님 삼백팔십팔만 구천 원, 셩이님인데 보이시나요? 지금 보내주신 사진인데 사용한 총 금액 오백팔십만 구천팔백 원. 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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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셨다. 진짜로. 저는 그냥 아주 소소하게 사칠공 육공공공. 저는 사백칠십만 육천 원. 네, 지금 딱 이만큼 썼습니다. 아주 소소하게. 진짜 조금 썼어요. 조금. 네, 소소 소소.
네 명에 천팔백만 원이에요.
네 명에 천팔백만 원? 와, 빨리 한 분 더 와요. 빨리 이천만 원 채워줘요. 우리 이천만 원짜리 파티 한번 해봅시다. 우리 한 판 하고 있을 테니까 한 명만 더 옵시다. 호랑이님, 칼을 한번 보여주세요.
네네.
우리 올 스킨 후구는 무슨 칼을 쓰나? 오, 제노헌터. 우리 후구는 제노헌터 쓰는구나.
써야 돼.
세아비님은 까트리나. 아니 잠깐만, 돈을 그렇게 많이 쓰고 효과 없는 거 쓰시네? 돈, 어, 여기 많다. 잠시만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엄마!
엄마, 엄마 어딨어, 엄마.
엄마.
엄마 A에, 엄마 A에.
엄마 A 확인.
엄마 확인.
우리 하버 엄마 여기 있어요.
엄마 밴달 뺐을 듯?
어,
엄마
엄마! 엄마! 엄마가! 어, 어, 이거 먹어요, 이거. <laughs> 고호님은 오백팔십만 원 쓰셨잖아요.
네네네네.
그러면 올스킨이에요?
네네네네.
<gasps> 오이! 저기 오이가 있어요, 오이가. <clears throat> 어, 깜짝 놀랐네. 들어오면 죽을걸? 들어오면은 포탑할 때 죽을걸?
안 죽을지도?
왜 안 죽지? <laughs> 잠깐만.
눈을 가려주지.
사이트.
궁극기가 준비됐.
둘 다 메인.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가비, 가비. 이번에 나오는 매지펑크 스킨도 그러면은 <gasps>
사야죠.
Goma님, 그 제가 갠톡으로 사진 하나 보내드렸거든요, 아까.
자, 지금 아니 여러분 보이세요? 이게 나온대요. 발로란트를 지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게 나온대요. 이게 이제 길게 풀어놓은 당신은 흑우입니다. 그거 아닌가요? 와. 그러면 고호님 그 배틀 패스 그건 어떻게 하셨어요?
네네.
배패는 살 수가 없으니까.
아니요, 저 클베 때부터 베페 다 채웠어요.
<gasps> 그럼 킹덤 칼이 있어요?
다 있죠?
아니 라이엇 관계자세요?
비슷한 거 하긴 해요.
그럼 라이엇 관계자, 어! 네, 그 말 듣고 놀란 거예요.
다 돌렸어요, 다 돌렸어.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메인 하나.
바이퍼님 들리세요?
네.
칼 봐봐요, 칼. 어, 돈 좀 쓰셨구나. 혹시 이, 이 계정에 얼마 쓰셨나요?
이거밖에 안 샀어요.
아, 그거밖에 안 샀어요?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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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너무 억울해 하시는데? 왜 나를 흑우로 봐요? 약간 그런 느낌.
뭐지?
아, 이거 바로 나가서 잡으려 그랬는데. 아, 스파이크 연막, 연막 안에 있어요?
백십삼. 에이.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과연? 어? 오! 뭔데? 발로란트에 쓴 돈 단 칠만 원. 그러면 딱 칠만 원 쓰신 거예요?
아니요, 세트로요.
아, 어, 그럼 많이 쓰셨네.
그래도 한 구만 원.
음, 많이 쓰셨네. 와, 진짜 흑우다. 어떻게, 어떻게 십만 원을 쓰지?
구만이 앞에 레이나.
미안하, 미안하.
나이스.
아이씨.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laughs> 저기 왜 있어? <laughs> 진짜 타이밍 너무 안 좋네. 괜찮아요. 로터스 아시죠? 공격맵? 우리는 긍정의 힘으로 간다. 중꺾마.
우리는 안 될 거야.
어? 그치. 우린 망했어.
우린 끝났어.
우린 끝났어. 지금 우린 그냥 흑우야.
돈은 돈대로 쓰고 게임 실력은 게임 실력.
<laughs> 어, 섬광 안 샀다. 어떡해. 망했어.
안 될 거야.
안 돼. 우린 망했어.
아야! 으아, 물렸어. 난 광견병 걸릴 거야.
아, 백사.
망했어. 여기 쇼티 있다. <laughs>
나이스 억울했다.
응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턱수염 까끌까끌 온다.
와!
턱수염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Goma님, 저희 제주도로 수학여행 가요.
와, 수학여행을 비행기 타고?
요즘 다 그- 그러지 않나 요즘?
아, 요즘엔 그래요?
여러분, 갑자기 라떼 얘기 나오는 건가요, 이거?
라떼는 말이요.
<laughs> 아! 전 괜찮습니다. 저는 다 보여요. 저는 들어갈 수가 있, 있을걸요?
빙빙빙빙빙빙.
어, 이거 잠깐만. 우리 못 들었는데?
백사, 백사.
아, 야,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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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스카이 스카이 상대팀만 죽어요. 스카이.
저는 앞이 안 보여요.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 저기 삥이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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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백삼십칠만 이천팔백 원. 거의 뭐 중고차 가격 정도 나오는 이천만 원 파티라고 합시다. 그냥 깔끔하게. 진짜 호구 파티. 갑시다, 갑시다. 오인큐 너무 좋고.
엄마, 엄마, 엄마. 어, 잔디머리 컷.
미드 없습니다. 미드 있어요. 있습니다.
아!
어, 저기도 있...
아, 죄송해요, 바이퍼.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대요. 팀킬하세요, 그냥.
괜찮, 괜찮지 않아요. 괜찮지 않아요.
할까요?
어!
어? 아, 리콘 리콘 하세요.
아, 저런.
뭐야, 잠깐.
어? 받아라, 받아라.
어, 뭐예요? 어, 오, 좋아. 오, 빛감.
뭐야, 조명도 한번 써보.
어, 뭐야? 똑같네?
어?
업그레이드 안 했는데?
업그레이드 안 해? 아.
네.
워터 프라울로?
네, 오른쪽.
넌
둘 다 네.
아군이
어? 오딘 뭐예요?
<laughs> 어, 제
이분들 스킨 진짜 많다.
멍멍이 뭐 알아.
아우, 스팅어?
그만 스팅어 뭐예요?
저 그냥 기본. 오!
아, 아이고, 나
알잭스 스팅어. 오!
고마님, 응?
아, 나 A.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그쵸, 맞죠.
어, 또 여기 스킨 자판기가 또 오메님이 또 스킨 자판기니까 이번에 저 스펙터, 스펙터.
스펙터를 원하는가?
스펙터를 원합니다.
여기 있다네.
어휴, 감사합니다. 어,
다음에 또 오시게나.
요루 죽음.
아니, 일단은 조금 많이 높이고.
와, 저기 해쳐줘.
아이고, 나 A 추천을 못
아, 쏘리, 쏘리. 제 피가 너무 없었다. 오, 발리송, 오. 여러분, 발리송 다섯 개 중에 뭐가 제일 이쁨?
챔스.
챔스.
챔스? 알잭스 말고 챔스?
알지엑스는 약간 어렸을 때 한 세 살 때 가지고 놀던 장난감 같아요.
십 초 남았습니다.
그럼 요루 빛은 아.
그건 우리 누나가 쓰던 빗. 근데 얘 불독이던데?
누나 뭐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얌전한데요, 되게? 우리 연돌님은 팬텀이 뭔가요? 팬텀, 아, 안 돼요. 저 지금 일 등 아니어서 아, 그런, 그런 거 안 써요.
팬텀은 챔피언스.
밴달, 밴달. 아, 챔스, 아!
아, 챔스죠.
아, 챔스, 챔스야!
아. 고마님, 고마님. 너프만 한번 써보실래요?
아, 너무 좋아요. 와, 이거 최고지. 한방 나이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시간 많죠? 살아있어봐요.
어, 사운드 왜?
아, 위로 올 수도 있구나. 그러면 그냥 이렇게 해놓고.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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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laughs> 나이스!
그지?
공격팀 승리.
나이스.